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지난 한 주간 제가 소비했던 덕질 아이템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매나미조조에서 구매한 가챠들이에요. 세븐틴 가챠랑 토미카 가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토미카 가챠는 사 종 풀세트로 구매했고요. 이렇게 조그마한 차 모형이 keychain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제가 큰 차를 진짜 좋아해요. 이런 덤프트럭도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는데요. 실제로 보니까 진짜 차체처럼 약간의 메탈릭한 그런 도색이라서 너무 예뻐요. 큰 차를 좋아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트랜스포머 영화 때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옵티머스 프라임 너무 멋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이 차, 약간 찌뿌차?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뒤에 바퀴 달려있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막내 외삼촌이 무쏘라는 그런 자동차를 타셨는데 그때 그 무쏘가 너무 멋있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직도 제 드림 카 중에 하나는 무쏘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쏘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야 하나? 비슷한 형식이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앰뷸런스입니다. 요거는 아리님 댁 아기가 소방차, 구급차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아기 주려고요. 이 가챠가 개당 삼천 원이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만족템이에요. 이런 승용차가 나왔습니다. 디자인이나 컬러가 뭔가 구십 년대 초중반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자동차인데요. 얘는 사실 사진 보고는 기대가 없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꽤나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 빨간 토미카 택이 같이 있어가지고 더 키치하고 예쁜 것 같아요. 얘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어요. 다음은 세븐틴 마그넷 가챠인데요. 얘네도 풀세트로 지르고 싶었지만 세븐틴 멤버 열세 명이기 때문에 세 개만 질러봤어요. 세븐틴 모든 멤버들 다 너무 좋아하지만 제 최애인 원우가 나오면 제일 좋겠습니다. 첫 번째 거부터 열어볼게요. 오! 버논! 아, 이렇게 엘피판처럼 생긴 건데 케이스도 세트예요. 약간 고무 재질 그런 키링이자 안에 마그넷이 들어있어가지고 자석도 되고요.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오! 제가 예전에 쿠지했던 요 사진이랑 같은 시리즈의 그런 사진인데요. 이때 멤버들 헤메코가 다 너무 예뻤어가지고 버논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정한입니다. 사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마그넷처럼 안 보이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냥 keychain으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마그넷으로도 쓸 수 있고 마그넷으로도 너무 예뻐요. 마지막 멤버. 오! 디케이 도겸이 나왔습니다. 도겸씨도 요때 헤메코가 되게 예쁘죠? 그리고 사진이 인쇄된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 쿠지에서 뽑은 아크릴 스탠드 생각하면 진짜 얘는 너무 선녀거든요. 다음은 제가 스펀지밥의 우당탕탕 시간여행전 초대받았을 때 구매했던 굿즈들 보여드릴게요.
짠! 먼저 징징이, 아기 징징이 인형입니다. 스펀지밥 아기 인형 시리즈가 진짜 다양했는데요. 징징이가 제일 킹받더라고요. 가격대도 만 원 후반대 나쁘지 않아가지고 얼른 구매했어요. 이렇게 생긴 징징인데요. 징징이답지 않게 안광이 엄청 초롱초롱하게 살아있는 게 너무 열받게 귀엽지 않아요? 이 징징이의 짱구머리가 잘 표현돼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손바닥 발바닥에는 젤리 대신에 빨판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빨판도 나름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많이 신경을 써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애기 징징이는 징징이답게 다리가 이렇게 많습니다. 다리가 네 개고요. 전시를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왔었어서 기념할 만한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드는 인형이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이거는 스펀지밥 굿즈샵에서 연결된 지브리 스토어에서 사온 거예요. 도토리숲에서 사왔고요. 얘는 토토로 일 리터 도시락통인데 세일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엄청 싸게 구매를 했어요. 제가 런남이 도시락을 싸줄 때마다 귀여운 도시락통에 싸주고 싶은데 그러면 런남이의 식사량에 비해서 너무 도시락통이 작은 거예요. 항상 크고 귀여운 도시락통이 있으면 그거 꼭 사야지 했는데 이렇게 일 리터짜리 크고 귀여운 도시락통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사봤어요. 이렇게 열어주면 오! 너무 귀여운 디자인이라서 내부는 좀 어설플 줄 알았는데 꽤나 본격적인 되게 좋은 도시락통이네요. 요거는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뭐 하는 데일까요? 이렇게 젓가락 넣어놓는 건가? 여튼 이런 상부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고 칸막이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칸을 어느 정도 나눠줄 수도 있어요. 너무 잘 사지 않았어요? 도시락통이 귀여우면 먹는 사람도 기분이 좋지만 싸는 사람도 기분이 좋잖아요. 마지막은 제가 얼마 전에 야구 보러 갔다 구매한 아이싱 티셔츠입니다. 이번에 키움 히어로즈가 스펀지밥이랑 콜라보를 했거든요. 아이싱 티셔츠는 투수들이 투구한 다음에 어깨에 이렇게 얼음찜질 할 때 얼음찜질 똥똥 동여매고 그 위에 커다랗게 그냥 툭 걸치고 있는 그런 티셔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재도 되게 스포츠 소재, 건조도 빠르고 통풍도 잘 되고 그런 소재인데다가 이 노란색이 정말 예쁜 스펀지밥의 노란색이에요. 의기양양한 스펀지밥 로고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부산 출신이라서 히어로즈 팬은 아니고 자이언츠 팬이긴 한데 이렇게 예쁜 아이템은 좀 지나치기가 힘들더라고요. 워낙 박시하게 나오는 디자인이라서 저처럼 키가 작은 사람들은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박시한 티셔츠를 원피스로 입는 걸 좋아하는 저한테 너무 딱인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네, 이렇게 한 주간의 귀엽고 재미있는 소비들 보여드렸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